자, 우리가 계속 빌립보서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번 명절에도 또 빌립보서 많이 읽으신 줄 압니다. 자, 우리는 지금까지 로마 감옥에 갇힌 바울의 상황에 대한 부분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는 바울이 죽음을 선택할 것인지 삶을 선택할 것인지에 대한 자신의 마음을 고백하는 부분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바울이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그런 메시지, 교훈을 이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교훈이 오늘 본문 27절에 기록되어 있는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라고 하는 그 말씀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라고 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 부분을 먼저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신약학자들이 오늘 이 본문 27절에서부터 사실은 저 뒤에 2장 18절까지가 한 단락이라고 그렇게 이제 분석을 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27절부터 1장 27절부터 2장 18절까지 길게 설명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뭐 이 부분이 한 단락인데 오늘 다 다룰 수는 없고 30절까지 있는 부분만 한번 다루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라고 하는 이 말씀에서 우리가 먼저 살펴보아야 할 것은 그러면 그리스도의 복음이 뭐냐라고 하는 것과 그 다음에 합당하게 생활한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느냐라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두 부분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란 무엇인가라고 하는 거죠. 복음. 자, 복음에 대한 부분들을 먼저 좀 보겠습니다. 복음은 우리가 있는 말대로 복된 소식 또는요 기쁜 소식 그렇게 말할 수 있겠지요. 복된 소식. 우리가 이 복음을 너무 많이 이야기하죠. 복음 전파한다, 복음 안에 산다 할 때에 그 복음은 기쁜 소식을 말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떤 소식이 우리를 기쁘게 합니까? 우리에게 기쁨을 주는 소식이 어떤 소식이죠? 가장 기본적으로 이런 겁니다. 우리 아이가 이번에 이제 수능이 며칠 남지 않았는데 우리 아이가 열심히 공부해서 수능을 잘 치고 대학에 합격했다. 그 소식이 우리를 기쁘게 하지요. 뭐 그렇습니다. 남편이 열심히 회사에서 일을 해가지고 진급을 했다. 그 소식도 우리를 기쁘게 합니다. 또 우리 청년들이 목사님, 제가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결혼합니다라고 하는 결혼 소식도 우리를 기쁘게 하지요. 또 결혼했는데 목사님 임신했습니다라고 하는 소식도 우리를 기쁘게 하는 그런 소식입니다. 이런 소식들은 뭐 우리를 기쁘게 하는 소식인데 사실은 진짜 기쁜 소식은 아닙니다. 기쁜 소식은 기쁜 소식이지만 진짜 기쁜 소식은 아닙니다. 여러분, 진짜 기쁜 소식은 생명에 관한, 우리의 생명에 관한 소식이 기쁜 소식입니다. 우리의 생명이 살아났다, 우리가 산다 라고 하는 그 생명에 관련된 소식이 진짜 기쁜 소식입니다. 여러분, 어떤 분이 이제 예를 들어서 암세포가 지금 몸에 다 퍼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죽음만 기다리고 있는데, 신문을 보니까, 방송을 보니까 신약이 개발이 되었는데 이 약을 먹으면 온몸에 있는 암세포가 다 이제 제거된다 라고 하는 소식. 그런데 더 놀라운 건 그 약값이 의료보험이 적용돼 가지고 좀 싸게 되었다, 싸게 나온다 라고 할 때에 이거 진짜 기쁜 소식 아니겠습니까? 왜냐하면요, 그 사람이 이제 살아나게 되었으니까, 생명을 이제 건지게 되었으니까 기쁜 소식이죠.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우리 기원전 490년에 뭐 아시겠지만 페르시아 군과 그리스 아테네 군이 전쟁을 합니다. 마라톤 평원이라고 하는 곳에서 전쟁하는데, 만일 이 전쟁에서 아테네가 패하면 이제 그리스 전체가 페르시아에게 이제 멸망당하는 그런 중대한 그런 시점입니다. 이 전쟁 소식을 이 아테네 시민들이 지금 막 가슴 졸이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아테네 군이 페르시아 군을 물리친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승리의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페이디피데스라고 하는 이 아테네 병사가 이 마라톤 평원에서 아테네까지 한 42km 되는데 그 42km를 막 달려갑니다. 달려가가지고 마침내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기뻐하십시오. 우리 아테네가 이겼습니다. 라고 하는 승리의 소식을 전하고 탈진하여 그만 죽게 됩니다. 한번 사진 한번 볼까요? 이런 모습입니다. 지금 달려가고 있는데 막 다 왔습니다. 왔는데 와서 그냥 거기서 이제 죽는 그런 이 그림으로 그려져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이때 여러분 이 페이디피데스라고 하는 이 군사가 우리가 이겼습니다라고 들려준 소식이 뭐라고요? 복음이라고 하는 겁니다. 복음, 기쁜 소식이라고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민족이, 우리가, 우리 가족이 죽지 않고 살게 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소식이 진짜 기쁜 소식, 복음이라고 하는 겁니다. 복음. 자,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무엇인가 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신 기쁜 소식 아니겠습니까? 앞에 나온 그 이야기들은 세상에서 말하는 기쁜 소식, 복음에 대한 정의였고, 지금 이제 예수님이 전해주시는 복음이 뭐죠? 그 우리 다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인간의 죄를 지시고 십자가 달려 죽고 부활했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 믿으면 죄 용서받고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어서 영생을 선물로 받습니다. 영생을 누립니다. 라고 하는 여러분, 이 소식이 뭐라고요? 우리에게 기쁜 소식입니다. 왜냐하면 죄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들이 다 지옥 가지 않습니까? 다 멸망받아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데 그 심판에서 구원받을 수 있는 그런 일이 생겼다는 겁니다. 누구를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그래서 이것이 바로 여러분 우리에게 주시는 예수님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그렇죠? 이 복음입니다. 자, 그러면서 바울이 이제 오늘 빌립보 교회 성도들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그러면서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그렇게 권면합니다. 자, 그러므로 두 번째는 뭐죠? 합당하게 생활한다는 것이 뭐냐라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여기에 나오는 합당하게 생활한다라고 하는 이 말이 굉장히 독특한 단어입니다. 독특한 단어. 왜냐하면요, 이 합당하게 생활한다는 이 단어가 원어적으로 보면요, 도시 시민으로서의 의무를 다하라, 이런 말입니다.
도시 시민으로서의 의무를 다하라. 이 말이 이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 말입니다. 지금 바울이 지금 빌립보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염두에 두고 이 말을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아는 것처럼 빌립보는 로마의 식민지였습니다. 그 당시에 로마의 식민지였는데 특별한 건 뭐냐 하면 이 빌립보가 로마에서 그 로마를 위하여 싸웠던 군인들이 퇴직, 은퇴하고 퇴역한 그 군인들, 그 장교들이 이제 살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만들어진 도시가 바로 빌립보라고 하는 그런 도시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빌립보는 지역적으로 로마에서 수백 킬로, 수천 킬로 떨어져 있는 그런 도시지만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서 살고 있는, 그리고요 로마의 법이 지배하는 또 다른 로마의 도시였던 겁니다. 로마하고는 멀리 떨어져 있지만 그러나 이 도시도 역시 로마의 법이 지배하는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들이 살고 있는 또 다른 로마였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 당시 바울 당시에 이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요, 굉장한 자부심, 내가 로마 시민이야 라고 하는 것은 자부심의 그 경지였습니다. 요즘으로 치면 뭐 미국 시민권 정도 뭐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역사가들의 기록에 의하면 당시 로마가 이제 각 나라를 점령합니다. 점령해가지고 많은 그 노획물과 노예를 잡아옵니다. 여러분께서 아마 그 로마인의 이야기를 읽어보신 분도 아시겠지만 로마가 무조건 가가지고 다 쳐부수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가서 항복하라 라고 이야기했을 때에 그들이 항복을 하면은 그대로 놓아줍니다. 놓아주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뭐 물품들을 받겠죠. 세금을 받고 조공을 받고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반대로 항복하라 그랬는데 항복을 하지 않는 성읍에 대해서는요, 쳐부숩니다. 쳐부수고 거기 사람들을 죽이고 거기 있는 남자들을, 여자들을 데리고 와서 노예로 삼는 그런 방식을 이제 사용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 로마가 굉장히 부유했습니다. 그 당시에 로마 시민권자들은 굉장히 부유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특별히 노예 가운데서 아주 건장한 노예가 한두 명만 있으면요, 평생 먹고 살 수 있는 그 정도의 부유한 그런 나라가 로마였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한 그런 우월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월감. 그래서 이 로마 시민들이 로마의 식민지에 가서 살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단한 우월감을 가지고 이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로마 시민의 특권을 누리는 겁니다. 식민지에 가서도. 그러니까 빌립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로마 시민의 특권을 누리며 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특권만 있는 것이 아니고 사실은 로마 시민으로서의 의무 또는요 풍습 또는요 채통도 지키며 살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로마 시민은 이런 말이 있습니다. 로마 시민들 가운데 또 말 가운데서 로마 시민은 배가 고파도 절대로 다른 사람에게 구걸을 하지 않는다. 이런 전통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 로마 시민들은 배고프다고 다른 사람들에게 이렇게 밥을 구걸하는 그런 사람들 아니야. 예, 예. 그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겠죠? 꼿꼿하게 이제 로마 시민으로서의 모습으로 산다는 겁니다. 또 우리 말을 할 때도 그런 뭐 헬라어나 이런 말을 쓰지 않고 우리는 고상한 라틴어만 사용해. 라틴어. 그래서 말을 할 때에 다른 사람이 알아듣든 말든 라틴어를 가지고 이제 사용했다고 합니다. 불편한 로마의 옷을 입고 로마 시민의 이름을 가지면서 그렇게 살았습니다. 자, 여러분, 왜 이 로마의 시민들이 그렇게 살았을까요? 특권을 누리면서도 또 의무를 다하면서 그렇게 왜 살았을까요? 그건 다른 거 아닙니다. 자신이 로마 시민인 것이 자랑스러웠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죠? 자랑스러워가지고 우리는 저 밖에 다른 나라 야만인들하고는 달라. 예, 우리는 구별된 그런 로마 시민이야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제 살았습니다. 지금 그런 사람들이 빌립보에 많이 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빌립보의 교회에 들어온 그 교인들, 성도들에게 이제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런 말입니다. 자, 여러분이 로마 시민이기 때문에 로마 시민답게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고 있기 때문에 로마 시민권자인 동시에 하늘나라의 시민입니다. 하늘나라의 시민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하늘나라의 시민답게 살아야 합니다. 이 말입니다. 이 말 이해하시겠지요? 여러분이 지금 이 땅에서는 로마 시민권자이기 때문에 로마 시민권자의 그 당당한 모습으로 그렇게 품위 있게 격식을 갖추고 살고 있는데, 의무를 다하고 있는데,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동시에 하늘나라 시민입니다. 하늘나라 시민권자입니다. 그러니까 하늘나라 시민답게 그렇게 행동해야 합니다 라고 하는 것이 바로 오늘 이 말씀입니다. 합당하게 생활한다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 하늘나라의 시민답게 그렇게 여러분들은 살아가셔야 됩니다라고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 꼭 기억을 하십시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늘나라의 시민으로 사는 모습이 어떤 모습일까요? 어떤 모습일까요? 오늘 그걸 바울이 이제 1장 27절부터 2장 18절까지 해서 쭉 한 단락으로 말씀하고 있거든요. 두 가지를 바울이 말합니다. 하늘나라 시민의 모습, 하늘나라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그런 모습은 어떤 모습인가? 첫 번째는 1장 27절부터 30절까지 오늘 본문입니다. 네, 믿음으로 굳게 서 있는 것, 그것이 하늘나라 시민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믿음으로 굳게 서 있는 것. 그 다음 두 번째는 이제 2장 1절부터 18절까지 해서 겸손하게 사랑으로 섬기는 것, 그 두 가지입니다. 그 두 가지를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은 뭐 다 말씀할 수 없으니까 두 번째는 다음 시간에 우리 다루기로 하고, 오늘은 첫 번째 어떤 뭐 믿음으로 굳게 서 있는 그 모습이 뭐라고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삶의 모습이라고 하는 겁니다. 예, 그걸 이제 쭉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수 믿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은 반드시 말하고요, 믿음에 서 있어야 한다. 믿음에 굳게 서 있어야 한다. 믿음으로 딱 서 있어야 한다. 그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치 이건요, 로마 군인들이 전투하기 위해서 줄을 맞춰 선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믿음으로 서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사진 한번 보시죠. 저렇게 로마 군인들이 딱 서 있는 것처럼 그렇게 믿음으로 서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중요한 건 뭐냐면요, 그러면 믿음으로 서 있어야 하는데 이 믿음이 뭐냐는 거예요. 믿음이 뭐냐는 거죠. 믿음. 믿음이 뭡니까? 믿음으로 서 있다는 것이 뭡니까? 다른 것이 아닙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는 그 믿음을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는 그 믿음. 자, 보십시다. 아까 말씀드렸죠. 자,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리고 부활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예수님을 믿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고 또 하나님 주시는 영생을 선물로 받게 됩니다 라고 하는 복음을 믿는 것, 그게 뭐라고요? 그게 믿음입니다. 믿음에 서 있는 것입니다. 그게 믿음입니다. 그렇죠? 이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 믿음에 우리가 서 있어야 한다. 그렇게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은 지금 이 믿음에 서 있습니까? 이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그렇죠. 제가 볼 때는 여기 계시는 우리 성도님들은요, 이 믿음을 분명하게 믿고 있는 분들 확신합니다. 그렇죠? 자, 이 모든 것이 분명하게 믿는 성도가, 이걸 믿을 수 있는 성도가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늘나라의 시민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 믿음으로부터 모든 것이 시작됩니다. 이 믿음으로부터. 이 믿음이 분명해야 바르게 하나님을 섬기고 바르게 교회를 섬기고 바르게 세상을 섬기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믿음이 확실해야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있습니다. 그렇죠? 있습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변치 않는 이 믿음에 분명히 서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이렇게 믿음에 서 있는 것이 이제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모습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 조금 더 이제 바울이 말합니다. 그러면 이 믿음으로 굳게 서 있는 모습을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인가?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인가? 구체적인 이제 삶으로 보여지는 모습을 바울이 이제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첫 번째는, 자, 믿음이 있다면 한 마음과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한다는 겁니다. 협력. 본문 20절 하반절에 보니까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협력한다는 거예요. 협력. 그러니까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믿음으로 서 있다는 사람들은 복음을 위하여 뭐 한다고요? 한 마음이 되어 스스로 협력하는 삶을 산다라고 하는 것이 바울의 가르침입니다. 네.
그죠? 자, 여기 중요한 단어가 이제 협력한다라고 하는 단어거든요. 협력한다. 이건 이제 뜻이 뭐냐면 함께 경기한다, 또 한 팀으로 싸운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 운동 경기 용어입니다. 그러니까 이는 혼자 하는 운동이 아니고 함께 하는 운동이 있지 않습니까? 함께하는 운동 경기를 할 때에 서로서로 이제 협력할 때에 이 단어를 사용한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예를 들면은 우리가 흔히 잘 아는 그 럭비 같은 것, 또 미식축구 보면은요, 선수들이 이렇게 할 때에 스크럼을 짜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한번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저렇게. 저 모습이 어떤 모습이라고요? 협력하는 모습이라고 하는 겁니다. 협력하는 모습. 아시겠죠? 또 한 가지 또 중요한 사실은요, 로마 군인들이 이제 적과 싸우기 위해서 딱 이렇게 옆에 딱 맞대고 이제 방패를 들고 붙게 나아가는 이 모습. 이 모습이 어떤 모습이라고요? 협력하는 모습이라고. 협력하는 모습. 그렇죠? 이럴 때 사용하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여러분들은 운동장에서 운동하는 선수들처럼 또는요 전쟁 나가가지고 전쟁하는 군인들처럼 뭐 하라고요? 한 마음과 한 뜻으로 뭐 하라고? 힘을 모으라, 힘을 모으라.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힘을 모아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믿음에 서 있다면 여러분들은 한 마음과 한 뜻으로 복음을 위해서 힘을 모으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힘을 모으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어야 합니다. 라고 하는 것이 지금 사도 바울이 말씀하는 그 부분입니다. 여러분, 왜 지금 바울이 이 말씀을 할까요? 여러분들이 믿음이 있다면, 빌립보 성도들에게 여러분들이 믿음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한 마음으로 뭉쳐야 됩니다. 힘을 모아야 됩니다. 왜 이런 말 했을까요? 그건 뭐냐면요, 지금 빌립보 교회가 외부적으로 여러 가지 어려운 그런 공격을 받고 있거든요. 그런 부분이 하나 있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말씀드린 것처럼 그 교회 안에도 내부적으로도 한 마음이 되지 않고 지금 분열되어 있거든요. 두 여인 때문에 막 싸워가지고 교회가 분열되는 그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한 마음으로 모여라, 그렇게 지금 바울이 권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처럼 어떤 이제 그 축구팀이나 뭐 이런 팀들이 아무리 좋은 선수들이 많이 있어도 팀워크가 맞지 않으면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경기에 승리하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또 아무리 그 군대에 용맹한 군인이 많아도 한 마음이 되지 않으면 전쟁에서 승리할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성도들이 한 마음과 한 뜻으로 협력하지 않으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없다는 겁니다. 바로 그 부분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요, 절대적으로 복음 안에서, 말씀 안에서 하나가 되고 한 뜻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이것이 믿음이 서 있는 성도의 가장 중요한 모습입니다. 그죠? 그렇지 않고 막 불평하고 불만하고 막 그럴 때에 여러분, 우리는 잘못하면요, 사탄의 하수인으로 이용될 수도 있다는 것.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절대 교회 안에서 훼방꾼이나 적대자가 되지 않도록 여러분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대신 한 마음으로 한 뜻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섬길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두 번째로 믿음이 있다면, 두 번째로 지금 바울은요, 대적들에 대하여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첫 번째로 믿음이 있다면 뭐 한다고요? 한 마음으로 협력하는 것. 두 번째, 믿음이 있다면 뭐 한다고요? 대적들에 대하여 두려움을 가지지 않는다라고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 28절에 보니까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아야 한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기 나오는 이제 두려워한다라고 하는 이 말도 그 군사 용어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지금 빌립보서를 쓰면서 군사적인 군사 용어하고 운동 용어를 많이 이제 섞어서 사용하고 있는데, 자, 두려워한다라고 하는 이 말은 뭐냐면요, 자, 군인을 태우고 말이 막 적진을 향해서 달려갑니다. 달려가는데 앞에 장애물이 있거나 아니면 적군이 있을 경우에 이 말이 겁을 내가지고 움찔하는 행동, 이걸 가리켜서 두려워한다라고 하는 말을 쓴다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지요? 예, 용맹한 군사가 말을 탔습니다. 타고 막 적진으로 달려가는데 이 말이 보니까 저 앞에 자기보다 더 큰 어떤 형체의 어떤 있고 또 막 사람들 모여 있으니까 그걸 가지 못하고요, 막 서버리는 겁니다. 움찔. 이때 쓰는 단어가 바로 이 두려워한다라고 하는 이 단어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너희 앞에 불신자들이 있고 적대자들이 있을지라도 두려워하거나 움츠러들지 말고 앞으로 가라 라고 하는 의미에서 지금 이 단어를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두려움에 대한 가장 중요한 그런 그 예가 민수기 13장입니다. 민수기 13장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앞에 놓고 모세를 통하여 12명이 정탐을 하고 돌아와서 보고하는 장면이지 않습니까? 보고하는 장면입니다. 자, 이제 돌아온 가운데서 10명이 먼저 그 보고를 하지요. 이 사람 뭐라 합니까? 아, 우리가 가보니까 거기에는 아낙 자손, 거인 자손들이 살고 있고 성읍은 너무 견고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비하니까 오늘 우리는 메뚜기 같습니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우리는 메뚜기입니다. 그 사람들은 거인이고 우리는 메뚜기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그 사람들을 얽혀서 공격해서 이길 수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10명의 마음에는 어떤 마음이라고요? 두려운 마음이 가득했기 때문에 자기는 작게 보이고 적들은 크게 보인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뭐합니까? 두려워 떠는 것입니다. 메뚜기 같다, 그렇게 이제 말하는 것이죠. 자, 그 반대로 똑같이 정탐하고 온 여호수아 갈렙은요, 그 거인 자손들을 향해서 뭐라 합니까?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그랬죠. 밥이다. 그렇죠? 밥이다 했습니다. 왜요? 두려운 마음이 없었기 때문에. 적들이 너무너무 작아 보이는 겁니다. 대신 자신들은 커 보이고 여러분, 지금 여호수아 갈렙이 이렇게 거대한 아낙 자손들을 두려워하지 않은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그 이유가 뭐죠? 왜 그들에게는 두려움이 없었습니까? 다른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이라고 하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이 현실을 넘어 승리할 수 있고 정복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여호수아 갈렙의 믿음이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우리 앞에 거대한 두려운 존재가 놓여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기 때문에 싸우면 이길 수 있다 라고 말하는 것이 여호수아 갈렙의 믿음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 갈렙의 믿음을 보시고 그 땅을 정복하도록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우리 성경을 보면 성경이 야, 여러분들이 가는 그 길에는 아무런 장애물이 없어, 그렇게 말합니까? 성경이? 아닙니다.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가는 그 길에는 장애물도 있습니다. 또 여러분을 두렵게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 여러분을 두렵게 하는 사건도 있습니다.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 앞에는 여러 가지 어려운 그런 두려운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성경이. 그러나 뭐라죠? 그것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그렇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하나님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자녀를 지켜주시고 우리의 백성들을 지켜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 그래서 믿음이 있는 사람들의 두 번째 모습이 뭐라고요? 두려움을 가지고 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부분을 지금 우리에게 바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우리가 어떤 사람들이라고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죠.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우리는 어떤 시민이라고요? 하늘나라 시민입니다. 그죠? 네. 저 로마 시민권자들과 비교할 수 없는, 그죠? 로마 시민권 가진 사람과 비교할 수 없는 우리는요, 하늘나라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죠? 우리는 믿음으로 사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이라고 하는 것을 바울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산다고요? 하나님의 자녀답게, 또 하늘나라 시민답게 거룩하고 정직하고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로마 시민이었던 사람들이 가진 그 긍지와 자부심 대단했다 그랬죠. 여러분, 하늘나라 시민으로서의 그 긍지와 자부심이 로마 시민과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비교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인인 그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의 백성, 하늘나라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중국적자입니다. 그렇죠? 네, 우리는요 대한민국 국민이지만 동시에 하늘나라의 시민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앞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에 사실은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를 어렵게 하고 우리를 두렵게 하는 일들이 있을 겁니다. 그죠? 있습니다. 지금도 여러분 가운데 그런 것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고 밤에 잠도 못 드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하나님 뭐라 한다고요? 여러분들에게 그리스도 예수에 대한 믿음이 있다면, 복음에 대한 믿음이 있다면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해줄게. 주님께서 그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번 한 주를 살아갈 때에도 여러분 앞에 어떤 일을 만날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정말 두렵고 힘든 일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럴 때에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나는 저 영원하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저 하늘나라의 나는 시민이야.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고 이끌어주시고 인도하시고 나와 함께 하실 거야 라고 하는 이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이번 한 주를 멋지게 살아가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